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 요즘 그 우리 전후사의 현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가짜가 판치는 사, 완전히 전후사회, 이 전후사회가 너무 지금까지 오십 년 동안 가짜들한테 속아서 살아왔습니다. 가짜 전투수당, 가짜 뭐 특별법, 가짜 뭐 예? 재판, 가짜 단체, 가짜 리더, 가짜 뭐 해결사까지, 하여튼 뭐 <laughs> 보면은 전부 우리 전우들을 속이는, 그야말로 응가리고 아웅하고 말이야, 유혹만 하고 그런 단체들이, 그런 리더들이, 그런 인간들이 문제예요. 결국은 이 전 모두가 인간들이 하는 일이거든요. 인간들이 하는 일인데, 이 인간들이 어떤 인간들이냐, 뭐 말할 것도 없이 자기만 아는 인간들이에요. 전우들을 생각 안 하고 우리 자기 개인의 영달이나 개인의 욕심이나 개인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그런 아주 못된 인간들이 지금까지 우리 전후사회를 주름잡고 큰소리치고 살아왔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이, 이 인적인 문제가 제일 문제가 제일 큰 문제인데, 에, 과연 어떤 리더가 앞으로 나올 것인가, 이것이 가장 우리의 이 전후사회를 바로잡는, 바로 잡을 것이냐, 영원히 이렇게 그냥 갈 것이냐 하는 그러한 기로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지금 그 기로에 있는 만큼 온 것만 해도 참 빠르게 온 거예요. 계속 이 또, 또 속고 또 죽을 때까지 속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 찾아와서 보니, 하나하나 찾아보니까 마지막 기회를 그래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왔지 않냐. 그래서 한번 제가 노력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그 이 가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지난주에 제가 이 탄에서 가짜 전투수당과 가짜 특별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이제 그 가짜 전투수당, 가짜 특별법을 간단하게 요약을 한번 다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가짜 전투수당은 다시 한번 말하, 말씀드리지만 재판에서 진 그 용어이기 때문에 이, 재, 이 용어를 쓰면 안 된다는 거. 두 번째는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전투 월남전 참전 미지급 급여 봉급이기 때문에 이 수당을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거. 이 수당은 뭐 여섯 가지, 일곱 가지 본, 기본급 중에서, 기본급 포함해서 중에 한 수당에 불과해요. 이 한 가지만 달라는 얘기는 우리 권리를 포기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 한 가지만 달라 하면은 우리가 엄청난 손해를 본다는 거. 그래서 전투수당이라는 이, 이 이야기는 자체를 아예 말살시켜야 된다. 그리고 월남전 에, 체불임금이에요. 체불임금. 월남전 참전 미지급 봉급, 미지급 급여, 이 두 중에 하나를 우리가 용어를 선택해야 되는데, 에, 뭐 급여라 그러면은 이 보너스 포함해서 전체 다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모든 제반 비용 이걸 이야기하는 거고, 에, 봉급 그러면 딱 한 달 받는 봉, 월급만 이야기하는 월급이에요, 그야말로. 그래서 이제 나는 급여라는 말을 쓰는데 봉급이라는 말을 쓰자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럼 봉급이나 월급이나 뭐 큰 차이는 없지만은 전, 에, 대갈 그거를 보면은 급여라고 하는 것이 맞지 않냐 하는 생각이 다시 듭니다. 음. 그 다음에 그, 그러니까 월남전 참전 미지급 급여에 대한 에, 특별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에, 지금 특별법 전, 저기 국회에 올라가 있는 뭐 무슨 국회의원들이 상정한 특별법도 우리 월남 참전 미지급 급여하고 전혀 상관없어요. 무슨 에, 뭐 포괄적 보상이라든지 무슨 뭐 보상법이지 배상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미지급 월남전 어, 국회에 올라가 있는 뭐 사 대 법안이니 뭐 이런 것들 다 필요 없는 법안이에요. 우리한테는 아무 소용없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새로운 특별법을 어, 제정해달라고 우리, 우리가 만든 안을 가지고 어, 요구를 해야지, 국회의원들이 만든 안을 가지고 아니면 우리가 어, 단체, 우리 단체에서 만들어 가지고 국회의원을, 국회의원을 통해서 그 법을 통과시켜 달라고 어, 요청을 해야 되는 것이 절차다. 근데 그거를 아무 단체도 지금까지 한 적이 없이 우리가 어느, 우리가 요구해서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뭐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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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뭘 달라 소리는 안 하고 뭐 월남전에 갔다 온 무슨 우리 대우해달라 대우해달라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그걸 참 생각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 국회의원들도 불쌍한 사람들이야. 뭐 뭣도 모르고 그냥 달라 달라 하니까 만들어 준 거야. 근데 그것도 그걸 또 찾으러 다닌, 그 해달라고 하고 찾아다니는 사람들도 참 웃기는 사람들이야. 뭐가 뭔지를 모르고 그냥 가서 무조건 달라는 거야. 어? 거지 동냥하듯이 말이야.
그냥 애결하고 복걸하고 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뭐 떼써가지고서 지금 받아내려는 거예요. 그렇게 받아내서 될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에, 이것을 누가 해야 되느냐 하면은 음, 결국은 공법단체에서 해야 되는데 공법단체가 지금까지 개판 쳤어요. 그리고 또 공법단체 리더들이 이걸 해야 되는지 아닌지도 몰랐어요. 그리고 자기 뭐 욕심만 차리고 뭐 뭘 아는 사람이 리더를 해야 되는데 개코도 모르는 사람들이 리더를 해가지고, 에? 도둑질할 궁리, 뭐 무슨 뭐 내가 매직할 궁리만 하고 폼 잡을 궁리, 돈 쓸 궁리 이런 것만 했지 전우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겠다는 그런 그 사명감을 가지고 한 리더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이제 이것만 해도 전투 수당하고 전, 전투 전투 아니고 전투 전투 급여도 이거 아니에요. 월남전 참전 미지급 급여가 정상이에요. 그걸로서 우리가 특별법을 하여튼 통과시켜야 되는데 지금 때가 벌써 이제 국회에서 새로 그 법을 올리려면은 언제 우리 올립니까? 어느 국회의원이 올려줘야 되는데 그래서 때가 늦었어요. 때가 늦어가지고 하여튼 뭐 이거는 별도로 이것만 오늘 이야기해도 한 입 끝이 없겠는데, 예? 어떻게 오늘 또 뭐 이걸로 한번 또 보충 설명하는 걸로 해가지고 이걸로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네요. 전투급여 뭐 해도 안 되고 전 미지급 월남전 참전 미지급 급여 이걸로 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그걸로 해야 돼. 예, 우리가 그냥 그 달라 달라 해야 되는 게 아니라니까. 국회의원들한테 이 법을 우리가 만들어서 월남 월참 공법단체에서 뭐 위원회를 만들든지 어떤 법무팀에서 하든지 해가지고 우리 안을 우리가 원하는 안을 만들어서 에, 국회의원한테 부탁을 해서 상정을 시켜가지고 법안을 통과시키도록 우리 목표를 달성하는데 온 힘을 기울여야 됩니다. 그래야 이거 월남 저 참전 미지급 급여는 에, 해결되는데, 그 제목은 뭐냐 하면은 월남전 참전 미지급 급여 어, 진상조사 및 배상, 배상에 관한 법 이렇게 돼요. 진상조사가 들어가야지 우리가 자료를 지금 가지고 있는 걸 아무도 인정 안 해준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 자료를 우리가 지금 뭐 배인, 배인전이나 또는 뭐 저것은 뭐 미국에서나 어디서나 하여튼 뭐 대사관에서나 하여튼 받아가 내, 내 가지고 그걸 조사를 해가지고 그것이 맞느냐 안 맞느냐, 실제로 미지급 급여를 예, 급여가 있느냐 없느냐 이걸 우선 뭐 어, 진상조사가 돼야지 달라 할 수 있지, 진상조사 안 됐는데 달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진상조사를 뭐 해가지고 배상을 받는 그런 국회 특별법을 하나 만들어야 된다. 예, 그것이 진상조사, 저기 전투수당과 특별법을 마무리 짓는 길이고, 우리가 가짜 재판, 가짜 단체, 가짜 단체, 가짜 재판, 이거는 가짜 리더, 가짜 해결사 다 같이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지금 해, 재판한다는 것도 해결해 준다는 거, 에? 이 리더, 가짜 리더들이 지금 하는 거예요. 가짜 단체에서 하는 거고. 저 월남전 참전 전후에 그 공법단체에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 사법단체에서 하는 거예요. 사법단체도 아니고 개인이 또는 뭐 어떤 뭐 아무런 자격이 없는 사람이 지금 어 뭐 나서 가지고 고엽제 해당도 안 되는 사람이 고엽제 대상자도 아닌 사람이 고엽제로 저기 전우회를 전우들을 대변해 가지고 뭐 재판을 한다고 그러고, 그것도 재판도 이게 천 퍼센트 사기라 그랬는데 만 퍼센트 사기예요. 만 퍼센트, 삼천 퍼센트, 만 퍼센트, 삼만 퍼센트 사기예요. 왜 그러냐? 그건 백 퍼센트 못 받는 거야. 그거는 우리 재판하려면 일 심, 이 심, 삼 심까지 하는데 십 년 이상 걸릴 뿐만 아니라 우리 전우들 다 죽고 난 뒤에 뭐 가서 이기지도 못하지만은 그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그걸 최대한 이용해 가지고 돈을 받아 가지고 그동안에 먹고 죽, 죽든지 튀든지 하겠다는 얘기인데, 거기에 우리 전우들이 뭐 속아가지고 순진한 전우들을 등쳐먹는 거예요, 결국은. 어. 그 재판 이길 수도 없어요. 이긴다, 꼭 이겨야 한다면은, 재판해야 한다면은 공법단체에서 그것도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재판도 말이에요. 지금 어떤 뭐 국내 개인 변호사가 예, 이거 재판을 진행한다. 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국, 국제 변호사, 국제 로펌, 대형 로펌에서 해도 될까 말까 합니다. 미국의 대형 로펌하고도 해도 될까 말까 한데, 한국의 뭐 개인 변호사가 어, 미국의 대, 대형 로펌하고 뭐 통하기는 하겠습니까? 연락이 되겠습니까? 그 비용이 자그마치 얼마나 들어가는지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 그 바보 같은 짓 하지 마시고, 그 뭐 그런 돈 있으면은 차라리, 예? 여행이나 하고 놀다가 죽으세요. 뭐, 뭐, 저희가 많아가지고, 뭐, 이거 이 정도야 뭐, 껌값이다 하고 그냥 불쌍하니까 동냥해준다, 도와준다, 아, 이렇게 생각하고 도와주시면 도와주세요. 그건 뭐 차라리 그렇게 생각하면 괜찮아요. 그리고 그 가짜 단체, 가짜 단체에 가입하지 마세요. 그 가입해봤자 결국은 다 뭐 이용만 당하는데 아무 도움 못 받아요. 거기서 무슨 도움 받겠습니까? 어? 회원들 등, 등쳐 먹으려고 하는 단체가 회원들한테 무슨 혜택을 주겠습니까? 혜택 줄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리 믿고 고와도 다 공법단체라야 그래도 공법단체 그런 법률에 의해서 에, 여러 가지 이제 리더만 제대로 된 사람이 오면은 그 여러분들한테 혜택을 줄 수 있는 방법을 많이 강구할 수 있어요. 그 예로 지금 그 이야기 몇 번 했잖아요. 우리 명예수당, 참전 명예수당 이거 지금 삼십만 원 받는 거 한 백오십만 원 받게끔 해야 하는 것도 공법단체고, 그 한 백오십만 원 받게 해가지고 그것도 유족, 유가족 죽고 나면 유가족한테 승계하게 해주는 것도 그 공법단체에서 해야 돼요. 그러면은 그거 하나만 해도 참전 명예수당 하나만 받아도 생계가 유지가 되고, 또 죽고 나면은 미망인이나 유가족들한테 생계가 되고, 이렇게 해야 이 정상 아닙니까? 근데 그런 걸 아무것도 아무도 한 사람이 없잖아요. 응? 그것이 정, 진짜 단체지, 가짜 단체가 무슨 일을 한다는 겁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짜 단체에 가입하시고, 가짜 단체가 뭐 어디 가서 데모하자, 어디가 집회하자 하는 거 따라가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그건 전부 정치적으로 이용을 당하거나 아니면 금전적으로 등을 쳐먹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응? 그렇잖아요. 무슨 뭐 우리하고 아무 관계없는 뭐 김재규, 무슨 우리하고 아무 관계없는 박정희, 아무 관계없는 문재인이 뭐 이거 우리 공 참전 급여하고 아무 관계없어요. 박정희가 떼먹었던, 문재인이가 뭐, 뭐 떼먹었던, 어 뭐 전두환이가 뭐 떼먹었던 우리하고 아무 관계없어. 우리는 그냥 국가에, 국가에 달라 그러면 되는, 국가하고 상, 하는 것이지, 국가도 아닌 개인한테 뭐 자꾸 이야기해봤자 개인한테 사기당한 거 우리가 국가 보고 달라 못하는 거예요. 개인한테 사, 사기당한 거는 개인한테 재판해야 받는 거예요. 그 개인, 개인 들먹이 봤자 우리한테 유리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 개인한테 가서 받아라. 그 개인하고 재판해가지고 그 개인 돈 어디가 숨겨놓은 거 있으면 찾아내가 너 가져가라. 그러면 우리는 어디, 그, 그냥, 어, 닭 주던 개 지붕 쳐다보는 거예요. 그 쓸데없는 소리를 자꾸 하고 쓸데없는 짓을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이용당하지 마시고, 에, 금전적으로 뭐 등치, 등치고 당하게 에, 뺏기지 마시고, 쓸데없는 그 가짜 단체에 오라한다 가라한다 가고 왔다 갔다 하고 뭐 하기야 심정은 이해해요. 어디 오라는 데도 없고 가자는 데도 없고 하니까 아 그냥 답답한 마음에 여기서 좀 그렇게 뭐 움직이면 아 거기 가면 좀 그래도 우리들한테 우리들의 답답함을 호소할 수 있거나 우리들 마음을 좀 대변해 주는구나. 아 그건 뭐 조금 이해가 가는데, 지금까지 우리 가짜 리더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답답한 마음이 생긴 거예요. 앞으로는 월참이 정상화되고 진짜 리더가 나타나면은 하나하나 다 해결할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만은 오늘은 너무 이야기 저 이야기 저 이야기 하면은 헷갈리기 때문에 가짜 전투수당, 가짜 특별법, 가짜 재판, 가짜 단체, 가짜 리더, 가짜 해결사, 이것들에 속지 말자는 것을 우선 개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오늘 좀 제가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전부 현 실태, 우리가 그 정보보고를 하고 우리 국가 시책에 방해하는 예, 옛날에 그 참 정보 보고서를 쓰려고 그러면은 첫째가 개요예요. 개요. 일 탄, 이 탄은 개요고 지금 삼 탄은 현 실태예요. 현재 우리가 이렇게 돼 있다. 이런 상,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제 사 탄, 오 탄 가면 현 실태가 지나면 문제점, 문제점 하나하나 이제 분석을 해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된다. 대책. 이렇게 문제점 대책. 이것이 하나의 정보 보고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책이 나오면 건의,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건의안을 일, 이, 사만 이렇게 내면은 전후 여러분들이 택해가지고 이걸 하자 저거 하자. 뭐 크게 우리 전후 사회는 지금 이제 그 이슈가 정리가 됐기 때문에 제가 정리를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 그냥 뭐 분산돼 가지고 정신 못 차리게 여기 이것 이건지 똥인지 된장인지 뭐 막 뿌려놓은 거를 제가 지금 이합 집산한 거를 지금 종합시켜 가지고 분석해서 지금 에, 우리 그 박수천 회장님의 에, 하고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내가 이 영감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것을 앞으로 하나하나 풀어나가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그 급하, 마음 급하더라도 <clears throat> 여기저기 휩쓸리지 말고 여기저기 이용당하지 말고 조금 기다리세요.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제가 앞장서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도록 저는 여러분들에게 실망시키지 않도록 처리해 나가겠습니다. 근데 급하다고 진짜 바늘, 허리, 실을 갖다 바늘 허리에다 매 쓰지는 못해요. 모든 게 순서와 절차가 있어요. 응? 때와 장소가 있고, 막 그냥 대나 깨나 막 설치고 말이야, 막 나서고, 어, 막 소리 지르고 뭐 뛰댕기고, 지금 집회 안 한다고 난리 치는 사람들 많은데 집회 아무 때나 개나 소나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때와 장소가 필요할 때 딱 맞춰서 해야 그 효과가 있는 거지. 아무 때나 이런 데를 저런 데를 다니면서 집회 목적도 없이 계획도 없이 어떻게 진행하겠다 하는 그런 어? 로드맵도 없이 말이지. 그냥 가서 집회하고 뭐 떠들고 오면은 뭐 그럼 뭐하고 납니까 하면서 시, 소리는 질러서 시원할지 모르지만은 그러고 나면 뭐 그 결과가 없잖아요. 응? 그 결과를 없는 메아리, 허공에 대한 메아리, 메아리 치는 그런 쓸데없는 그 정력 낭비. 우리가 지금 뭐 팔십이 다 된 사람들이, 예?
그렇게 힘이 남아 돌아갑니까? 날씨도 추운데 다 이리저리 이용당하고 댕기고 몸살 나고 말이야. 비용 차비 들이고 비용 나고, 어? 이용당하고 저, 저, 노인네들이 말이지 젊은 사람들한테 이리 끌어다니고 저리 끌어다니고 말이야. 에? 참 불쌍하기 짝이 없어요. 이제 제발 그 좀 불쌍한 짓 그만하고 앞으로 우리 좀 인간답게 한번 대우받고 살아봅시다. 여러분들 좀 기다리세요. 그리고 전우방송에서 하자는 대로 따라 하시면은 하나하나 이루어집니다. 여기저기 기웃기웃 하지 마세요. 괜히 쓸데없는 얘기 들어봤자 도움 안 됩니다. 그거 다 가짜예요. 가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줄 아세요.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 드리려고 하는 사람이지 제가 이용하거나 그런 사람 아닙니다. 물론 뭐 회비 좀 받을 수도 있고, 제가 이 방송 운영하다 보면은 비용도 많이 나고 하니까 은근히 많이 납니다. 솔직히 장비도 많이 되고, 그래서 뭐, 뭐 계좌번호 하나 올렸다 해가지고 막 뭐라 하는 사람도 많은데, 그 뭐 조금 뭐 여유 있는 사람은 좀 후원해 주시고 여유 없는 사람은 안 해줘도 돼요. 그러나 뭐 그걸 가지고 말이 시비 걸고 그러지는 마세요. 어? 안 해주면 안 해주지. 무슨 뭐, 어? 자기 안 해주면 됐지. 남까지 못하게 말이 막 그렇게 에, 시비 걸고 그러지 마세요. 비양심적이고 우리 전우들을 위하는 길이 아닙니다. 그거는 전우들을 아주 해치는, 전우들에게 피해를 주는 일이에요. 우리 힘을 모아야 되지 않습니까? 자꾸 왜 힘을 분산시킵니까? 에? 이 전우방송도 말이죠. 여러분들 내가 구독, 좋아요 내가 강조한 적이 없이 그냥 그 구독, 좋아요 그 스티커만 붙이고 마는데, 사실 뭐 구독, 좋아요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 한계가 있어요. 지금 뭐 한 칠천 건도 안 됩니다. 그래봤자 몇십만 원 나오지도 않아요. 그게 뭐 큰 몇백만 원이 나온 줄 알고 여러분들 뭐 오해하는 사람도 있는 말인데, 내가 할 말 없습니다. 정말. 예. 돈 때문이라면 이 일 안 합니다. 제가. 저는 명예와 자부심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우리는 하나다. 집중하자. 하나에 집중해야지 여러 분산하지 맙시다. 이곳저곳 기웃거리지 말고 이거 이 말 저 말 듣지 마시고 오직 제 말만 들으세요. 틀림없습니다. 보장하겠습니다. 예.